오늘의 주인공 전복 지금 만나러 가시죠.
완도의 청정 바다를 드론으로 내려다보면 광활한 수면 위에 자리한 전복 양식장이 자연과 인간의 협력으로 빚어낸 풍경처럼 펼쳐집니다. 완도는 연평균 수온이 안정적이고 해류의 흐름이 전복 성장에 이상적이며 국내에서도 유독 고품질 전복 생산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새벽녘부터 시작된 양식장의 하루는 양식 수질관리 시스템, 친환경 사료 공급, 산소 공급 장치 가동 등 첨단 기술과 인간의 손길이 어우러져 전복의 생장 환경을 세심하게 조절합니다. 완도 전복은 타우린, 아르기닌, 철분, 아연 등 다양한 기능성 성분을 함유하고 있으며 다이어트 중이거나 건강식에 관심 있는 소비자에게 특히 인기가 높습니다. 실제로 전복찜, 전복죽, 전복버터구이 등 다양한 레시피로 활용되며 여름철 무더위에 지친 사람들에게는 자연 그대로의 보양식으로 면역력 강화와 기력 회복에 도움을 주는 완도 전복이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식탁에서 완도 바다의 시간을 함께 맛보세요. 완도 전복은 단순한 해산물이 아닌 지역 사람들의 삶과 정성, 자연의 시간을 담고 있는 생명입니다. 완도 전복을 선택하는 것은 단지 맛있는 식재료를 고르는 일이 아니라 그 뒷면에 숨겨진 따뜻한 이야기와 신뢰를 함께 가져가는 일입니다. 특히 완도는 지역 특산품을 적극적으로 브랜드화하며 소비자가 직접 산지에서 안전하게 받아볼 수 있도록 산지 직송 시스템도 갖추고 있습니다. 소비자 후기에서는 부드럽고 깊은 맛이 가족 모두에게 만족을 줬다, 다른 지역 전복보다 살이 단단하고 탱글탱글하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름철 무더위에 지친 사람들에게는 자연 그대로의 보양식으로 면역력 강화와 기력 회복에 도움을 주는 완도 전복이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구매 방법은 고정 댓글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해주시거나 상단에 있는 번호를 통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삼십칠 도를 웃도는 폭염밖에 없는 더운 여름날 우리 가족의 건강한 한 끼를 책임질 저칼로리 고단백 식품인 전복 또는 다이어트를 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다양한 전복 요리로 우리의 건강을 지켜보세요. 자연을 담아 정성껏 전하는 채널 자연담음이었습니다.